샬롬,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치부 김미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하루 어땠나요? 기쁘고 즐거웠나요? 아니면 속상한 일이 있었나요? 잠자기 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 이야기 들으며 마음이 평안해지는 시간이 되길 바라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이 하신 일, 사순절 코지 스토리를 시작할게요. Here we go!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24번째 이야기, 짜잔! 예수님의 수난 예고 첫 번째. 전도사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줄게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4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말리려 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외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고통당하심에 동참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고통당하심을 기억하면서 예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고통당하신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를 위해 고통당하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의 예수님 이야기 어땠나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면서 평안하게 꿈나라로 출발합니다. Good night. 내일 만나요. 제발요. 꼭이요.
예수님 우리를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안녕.